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과 가정에 크신 은혜와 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43장입니다. 창세기 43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3장 1절로 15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기근으로 이제 먹을 것이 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 가서 먹을 양식을 사와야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양식을 다시 사기 위해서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요셉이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야곱은 그 막내를 떠나 보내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야곱에게 마지막 남은 집착인 것 같습니다. 야곱에게 아직도 마지막 자기를 내려놓지 못하는 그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을 나는 놓을 수 없다. 베냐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다. 지금 한 자식이 애굽에 갇혀 있고 잡혀 있고 지금 다른 자식들과 집안 온 가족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게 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도 야곱은 베냐민만은 내가 놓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시며 새롭게 살 정체성을 주셨지만 아직도 자기를 놓지 못하는 부분이 야곱에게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집착하는 것이 있습니다. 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섬기고 있는 우상입니다. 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거 놓으면 망할 것 같습니다. 그거 놓으면 못 살 것 같고 그거 놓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자들도 주님이 놓으라고 하시는데 그 놓는 그 다음을 보지를 못합니다. 놓으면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얻는데 그것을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놓지를 못합니다. 놓으면 예수님 안에서 평강인데 그것을 보지 못하기에 놓지를 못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내가 내 자신이 집착하고 있는 것을 놓으면 행복인데 우리는 그것을 놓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그렇게 삽니다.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렇게 삽니다. 우리의 예배도 그저 그렇고 우리의 기도 생활도 그저 그렇고 우리의 헌신도 그저 그렇고 우리의 신앙 인격도 그저 그런 모습으로 1년, 2년, 5년 세월은 흘러가지만 거기에 변화와 성숙한 그 신앙의 영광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도 그렇게 살아왔었는데, 그러나 야곱은 드디어 믿음의 결단을 하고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14절 상반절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 의지하고 그분 붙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야곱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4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근데 사실은 자식을 내려놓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야곱의 이 말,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 표현은 에스더의 표현을 기억나게 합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로다. 지금 자식을 잃는 것보다 야곱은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그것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내려놓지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할 때 그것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도록 우리 눈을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그것을 보게 하실 때 하나님, 내가 이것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의 자유와 평강과 행복을 누리며 영적인 풍성한 삶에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또 다른 차원의 신앙생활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신앙의 자라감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으로 더 영광스러운 신앙, 믿음의 세계를 맛보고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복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야곱의 삶에 찾아오셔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도 보았습니다. 많은 시간 주님과 동행해 왔고 또 그동안 많은 성장도 이루었지만 또다시 한번 자신을 내려놓아야 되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에 개입하시고 야곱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그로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자신을 내려놓게 하신 하나님. 그래서 신앙생활에 또 더 높은 차원으로 또 더 깊은 성숙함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허락하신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는 부분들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것을 내려놓으려는 결단이 있게 하시고 그것을 내려놓는 소원이 있게 하셔서 주님 의지하게 하시고 자신을 내려놓음으로 우리의 신앙에 더 깊은 차원으로 자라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